다윗은 계속되는 도피 생활에서 마온이라는 지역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당시 다윗은 홀로 도망을 다니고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와 함께하는 사람들의 숫자가 꽤 되었습니다. 다윗이 광야로 도망쳐 아둘람 굴로 피신하였을 때 다윗이 그곳에 있다는 소문을 들은 많은 사람이 다윗에게로 나온 적이 있었습니다. 대개는 사울의 통치 아래에서 압제를 받는 사람들이었고 빚을 지고 있는 사람들도 있었고, 그리고 원통하고 억울한 일을 당한 사람들이 다윗이 광야로 나갔다는 소문을 듣고 그를 따라갔습니다. 예기치 않게 다윗은 주변부로 내몰린 사람들의 지금 지도자가 되어 있습니다. 사무엘상 이십이 장 일 절과 이 절 말씀이 바로 그 정황을 얘기하는데요. 그러므로 다윗이 그곳을 떠나 아둘람 굴로 도망하매 그의 형제와 아버지의 온 집이 듣고 그리로 내려가서 그에게 이르렀고, 환난 당한 모든 자와 빚진 모든 자와 마음이 원통한 자가 다 그에게로 모였고, 그는 그들의 우두머리가 되었는데 그와 함께한 자가 사백 명 가량이었더라. 그런데 다윗은 그 사백 명, 다윗을 따르고 있는 무리와 광야 생활을 하면서 좋은 일을 하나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은 바로 광야에서 사람들을 안전하게 보호해 주는 역할이었습니다. 그 당시 광야는 자연재해가 많았을 뿐만 아니라 범죄 발생률도 굉장히 높은 지역이었습니다. 강도들이 자주 출몰해서 여행객들을 약탈했고, 그리고 두둑한 돈주머니, 돈주머니나 값나는 물건이 있을 것 같은 사람들을 습격하기도 하였습니다. 특히나 강도들의 표적이 되는 사람 중에 한 무리는 그 목자들이었습니다. 광야에서 양을 그리고 뭐 염소를 돌보는 그 목자들에게 그 강도들이 큰 해를 입히고는 하였습니다. 가축들을 빼앗아 가기도 하였고, 심지어 목자들의 목숨도 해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백 명쯤 되는 다윗을 따라다니는 그 사람들이 이러한 강도들이 활보하는 무정부 상태의 광야에서 일종의 민간 경비대 역할을 하였습니다.
여러분, 어, 광야에서 할 수 있는 일 중에 이보다 더 좋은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다윗은 계속 사울에게 지금 쫓겨다니고 있지만 쫓겨다니기만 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중간중간에 숨 돌릴 틈이 생기기도 하였고, 그럴 때면 그들은 다른 사람들을 위험으로부터 보호하는 그런 역할을 감당하였습니다. 다윗은 광야에서도 선한 일을 하면서 살았고, 광야에 다른 사람들은 그로 인해서 혜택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제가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지만 광야는 환경일 뿐입니다. 광야 자체가 오늘 내가 해야 할 일을 규정하지는 않습니다. 그 광야에서 나는 환경을 탓하면서 막 살 수도 있지만 그 광야에서 그러한 환경에도 불구하고 잘 살 수도 있습니다. 직장을 구하고 있는 그 불확실성이 가득한 광야에서, 또는 시험 결과를 기다리고 있는 염려가 가득한 광야에서 모든 것이 잘 되는 그날을 막연히 기다리면서 지금은 막 살 수도 있지만 그 광야에서도 나에게 주어진 하루를 잘 살아낼 수도 있습니다. 그 광야의 하루에서도, 그 하루에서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뜻을 멋지게 추구하면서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 광야에도 하나님의 뜻이 있다고요. 그 하루도 하나님의 뜻이 있는 하루라고요. 광야에 있기 때문에 이전에는 깨닫지 못했던 하나님의 뜻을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광야에 있기 때문에 이전에는 할 수 없던, 할 수 없었던 순종을 하게 될 수가 있습니다. 다윗이 지금 벌이고 있는 그 민간 경비대의 역할, 이것은 그가 광야에 있기 때문에 그가 깨달았던 하나님의 뜻이었고, 광야에 있었기 때문에 그가 순종할 수 있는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다윗은 광야에서 자신의 어려운 처지를 한탄하면서 그가 오히려 다른 사람들을 약탈하면서 살 수도 있었습니다. 이 상황에서는 어쩔 수 없는 것 아니냐고 생각하면서 한시적으로 막 살 것을 결단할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광야에 있다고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서는 용납될 수 없는 불의였습니다.
그는 그러한 불의를 선택하지 않고 하나님이 기뻐하실 만한 의를 선택하면서 살았습니다. 광야에서도 하나님 앞에서 의를 선택하면서 살았습니다. 다른 사람들의, 다른 사람들의 약탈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을 약탈자로부터 지켜주는 삶을 선택한 것입니다. 그는 광야에서도 하나님을 믿는 신앙인으로서 살고자 하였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는 그러한 다윗의 정체성, 그 신앙인으로서의 정체성이 크게 흔들리게 되는 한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나발이라고 하는 사람과 그의 아내 아비가일이 등장합니다. 앞선 본문인 이십오 장 이 절과 삼 절입니다. 마온에 한 사람이 있는데 그의 생업이 갈멜에 있고 심히 부하여 양이 삼천 마리요 염소가 천 마리이므로 그가 갈멜에서 그의 양털을 깎고 있었으니 그 사람의 이름은 나발이요 그의 아내 이름은 아비가일이라. 그 여자는 총명하고 용모가 아름다우나 남자는 완고하고 행실이 악하며 그는 갈렙 족속이었더라. 나발이라고 하는 사람은 그 다윗이 민간 경비대로 활동하고 있었던 마온 지역에서 유명한 부자였습니다. 그는 갈멜에 큰 목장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가 소유하고 있는 가축이 양떼가 삼천 마리였고 염소가 천 마리나 되었습니다. 그 당시 이러한 재산은 실로 어마어마한 것이었어요. 그런 재산을 소유하고 있는 것을 보면 그는 선대로부터 많은 재산을 물려받았을 뿐만 아니라 또 그렇게 물려받은 재산을 잘 관리하는 수완이 좋은 사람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그가 완고하고 행실이 악하다고 묘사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묘사로 그가 재산을 일구고 유지하는 데는 탁월했지만 정말 인생에서 필요한 덕목들을 가지지 못하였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다윗이 나발의 목장에서 양털 깎기 축제가 열리고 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 당시 그 양털을 깎는 시기는 굉장히 힘든 노동의 시기이기도 했지만 또 흥겨운 잔치의 시기이기도 했습니다. 한 해 동안 그 공들인 양모를 걷어들이는 시기이므로 그 집안에는 한 해의 노고를 격, 격려하는 굉장한 축제가 열렸습니다. 그리고 집안의 모든 사람들이 먹을 수 있는 풍성한 잔치상이 차려졌습니다.
다윗은 그러한 잔치 소식을 듣고 소년 열 명을 나발에게 보내서 음식을 좀 달라고 요청한 것입니다. 이는 사리에 맞고 상황에 적절한 요구였습니다. 사실 다윗이 운영한 민간 경비대의 가장 큰 혜택을 받은 사람이 나발이었습니다. 칠 절에서 다윗은 그 소년들을 보내면서 자신들이 어떻게 그 나발의 목자들의 경비대 역할을 했는지 어, 나발에게 상기시키면서 음식을 요구하라고 소년들에게 당부하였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거짓이 아니고 과장도 아니고 사실이었습니다. 후에 나발의 목자도 나발의 아내 아비가일에게 이렇게 증언하였습니다. 십오 장 십육 절입니다. 십오 절 십육 절입니다. 우리가 들에 있어 그들과 상종할 동안에 그 사람들이 우리를 매우 선대하였으므로 우리가 다치거나 잃은 것이 없었으니 우리가 양을 지키는 동안에 그들이 우리와 함께 있어 밤낮 우리에게 담이 되었습니다. 이렇듯 다윗의 무리는 일 년 내내 선한 마음으로 나발의 목자들을 잘 보호해 주었습니다. 그동안 어, 다윗의 무리들은 항상 광야에는 먹을 것이 풍족하지 않았기 때문에 죽지 않을 정도만 먹고 살았어요. 그래서 다윗은 그의 선의 그리고 그의 형편을 좀 알아봐 주어서 나발이 어, 그들에게 따뜻하게 보답해 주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나발의 반응은 정말 예상을 뛰어넘는 냉대와 적이었습니다. 나발은 다윗의 정중한 요구를 한마디로 거절합니다. 근데 거절만 했으면 괜찮은데 거절에 그치지 않고 다윗을 모욕해버립니다. 십 절과 십일 절입니다. 나발이 다윗의 사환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다윗은 누구며 이새의 아들은 누구냐? 요즘에 각기 주인에게서 억지로 떠나는 종이 많도다. 내가 어찌 내 떡과 물과 내 양털 깎는 자들을 위하여 잡은 고기를 가져다가 어디서 왔는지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주겠느냐 한지라. 나발은 사실 다윗을 만난 적은 없지만 다윗의 존재를 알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다윗을 이새의 아들이라고 묘사하는 것을 보면 그는 분명히 다윗을 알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나발은 다윗을 불법적으로 종에서 도망친 종 취급을 해버립니다.
그리고 왕을 배반한 형편없는 반역자 취급을 해버립니다. 그의 눈에는 사울의 불의로 어쩔 수 없이 도망하고 있는 다윗 무리의 아픔과 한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의 눈에는 다윗 무리의 형편과 그들의 절박한 필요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나발은 다윗에게 잔치 음식을 나눠주기를 거절했을 뿐만 아니라 다윗을 마음껏 비웃었고 마음껏 모욕했습니다. 그런데 이 소식을 소년들로부터 전해들은 다윗이 경로, 경로했습니다. 자신의 선의가 어처구니 없이 악으로 돌아오자, 정중하게 부탁했는데 그것이 모욕으로 돌아오자 그의 분노가 머리 끝까지 치솟았습니다. 다윗은 분노를 참지 못하고 나발을 죽여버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의 부하들에게 선언해요. 이십일 절 이십이 절입니다. 다윗이 이미 말하기를 내가 이 자의 소유물을 광야에서 지켜 그 모든 것을 하나도 손실이 없게 한 것이 진실로 허사라. 그가 악으로 나의 선을 갚는도다. 내가 그에게 속한 모든 남자 가운데 한 사람이라도 아침까지 남겨두면 하나님은 다윗에게 벌을 내리시고 또 내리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더라. 여러분, 다윗이 어떤 자입니까? 다윗이 몇 주 전에 우리가 보았듯이 자신을 죽이려고 쫓아다니는 사울을 죽일 기회에서도 평정심을 유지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 다윗이 지금 자신의 분노를 이기지 못해서 펄펄 뛰고 있습니다. 이런 모습이 우리에게는 그 낯선 다윗의 모습이지만 사실 이러한 모습도 결국은 다윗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어느 부분에서 약하고 어느 정도 이기적이고 쉽사리 어긋난 길로 갈 수가 있습니다. 다윗은 나발의 모욕을 듣고 이성을 잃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자로서의 정체성을 잃었습니다. 그가 이스라엘 민족의 왕으로 기름 부음 받았는데 지금 동족인 이스라엘 사람을 죽이려고 하고 있습니다. 분노라는 덮개가 하늘을 가려서 그가 하나님을 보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그 순간 하나님의 뜻을 헤아릴 생각은 전혀 하지 못합니다. 그는 부하들을 무장시켜서 정말 나발의 집으로 출발하였습니다. 마치 사울이 자신을 쫓듯이 자신도 똑같이 합니다. 다윗은 또 다른 사울이 되어버릴 위기에 지금 놓여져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위기 앞에 다윗의 앞을 가로막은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나발의 아내 아비가일이었습니다. 그녀는 하, 하인을 통해 나발이 다윗을 모욕했다는 사실을 알았고, 그래서 그 집안에 엄청난 위기가 닥쳤다는 것을 직감적으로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그녀는 서둘러 잔치 음식을 가득 싸서 나귀에 싣고 다윗을 만나기 위해서 길을 나섰습니다. 바로 오늘 본문이 나발의 아내 아비가일이 나발을 죽이러 오는 다윗을 만나는 장면입니다. 이십삼 절입니다. 아비가일이 다윗을 보고 급히 나귀에게 내려 다윗 앞에 엎드려 그의 얼굴에 땅을 대니라. 그리고 아비가일은 엎드린 채 다윗을 향해 공손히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녀의 말은 이십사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인데 제가 이십팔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주의 여종의 허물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지금 엎드린 채 지금 다윗에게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반드시 내 주를 위하여 든든한 집을 세우시리니 이는 내 주께서 여호와의 싸움을 싸우심이요 내 주의 일생에 내 주에게서 악한 일을 찾을 수 없음이니이다. 사람이 일어나서 내 주를 쫓아 내 주의 생명을 찾을지라도 내 주의 생명은 내 주의 하나님 여호와가 함께 생명싸개 속에 싸였을 것이요 내 주의 원수들의 생명은 물매로 던지듯 여호와께서 그것을 던지시리이다. 여호와께서 내 주에 대하여 하신 말씀대로 모든 성을 내 주에게 행하사 내 주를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세우실 때에 내 주께서 무죄한 피를 흘리셨다든지 내 주께서 친히 보복하셨다든지 함으로 말미암아 슬퍼하실 것도 없고 내 주의 마음에 걸리는 것도 없으시리니 다만 여호와께서 내 주를 후대하실 때에 원하건대 내 주의 여종을 생각하소서 하니라. 지금 아비가일이 땅에 엎드린 채 절절하게 지금 다윗에게 하고 있는 말입니다. 그런데 아비가일이 지금 집중했던 것이 무엇이냐면, 집중해서 다윗에게 말하고자 했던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이 다윗 안에서 일하시고 있는 모습을 상기시켜 주려고 했습니다. 그를 향한, 다윗을 향한 하나님의 부르심, 그리고 다윗을 향한 그 하나님의 약속을 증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비록 지금 다윗이 어, 곤경에 처해 있지만 하나님의 전쟁을 수행해온 다윗을 하나님께서 반드시 지키시고 도우시고 세워주실 것이라고 말하였습니다. 그러므로 훗날 하나님에 의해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워지실 분으로서 나발과 같은 어리석은 자를 죽여 부끄러운 오점을 남기지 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자로서의 정체성을 제발 지키시라고 다윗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이 말은 단지 그냥 눈앞에 놓여져 있는 자기 집안의 위기를 탈출하기 위해서 하고 있는 아첨의 말이 아닙니다. 누군가의 가슴에 와 닿는 말은 그 말의 내용이 아니라요, 그 말하는 사람의 진정성이거든요. 근데 아비가일은 지금 다윗의 마음에 닿을 만한 말을 하고 있습니다. 아비가일이 다윗에 대한 소문을 들어서 그가 알고 있는 것을 정말 그 다윗 가운데 일어나고 있는 하나님의 역사를 믿고 있었던 그 아비가일의 진정성 있는 그 말이 분노로 인해서 거칠어진 다윗의 마음을 부드럽게 한 것입니다. 아비가일의 말은 다윗의 시선을 가리고 있었던 분노의 덮개를 벗겨내고 어, 하늘을 다시 다윗에게 열어주었습니다. 다윗이 하나님을 인식하기 시작해요. 이 말을 듣고 그가 누군지, 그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무엇을 위해 살아야 하는지 다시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놀랍게도요, 다윗이 아비가일의 말을 듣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아비가일을 보내사 죄악을 저지르는 것을 막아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삼십이 절 삼십삼 절입니다. 다윗이 아비가일에게 이르되 오늘 너를 보내어 나를 영접하게 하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할지로다. 또 네 지혜를 칭찬할지며 또 네게 복이 있을지로다. 오늘 내가 피를 흘릴 것과 친히 복수하는 것을 내가 막았느니라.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다윗의 영적 감각을 일깨워서 하나님을 알아보도록 만든 아비가일도 사실 대단합니다. 그런데 사실 순간적으로 마음을 돌이키는 다윗도 대단합니다. 이거 정말 쉽지 않은 것이거든요. 다윗의 위대한 점이 이거예요. 이것이 다윗이 끝까지 하나님이 보시기에 기뻐하는 자로 남아있을 수 있는 방법이었습니다.
다윗에게는 항상 듣는 귀가 있었습니다. 귀가 항상 열려 있었습니다. 특별히 다윗이 진짜 민감하게 반응했던 말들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이 담겨 있는 말에는 그가 그 말을 전하는 사람과 관계없이 그 말에 기가 막히게 귀 기울입니다. 보통 분노가 차오르면 우리는 다른 사람의 말을 안 듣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도 안 듣습니다. 자신의 감정대로, 자신의 방법대로 분노를 표출할 때까지는 그냥 귀를 막아버립니다. 행동하고 후회할 때까지 그렇게 한다고요. 그런데 다윗은 아무리 화가 나 있어도 듣습니다. 특별히 그 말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인용되면, 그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담겨져 있으면 귀를 기울입니다. 그리고 그 말을 듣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생각 끝에 하나님이 떠오르면 지체 없이 하나님께로 돌아갑니다. 그 생각 끝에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되면 지체 없이 그 뜻에 순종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일상 가운데 우리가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을 잃어버릴 만한 위기가 끊임없이 우리에게 찾아옵니다. 특별히 관계적으로 그 위기가 빈번히 찾아옵니다. 누군가가 우리를 불쾌하게 만들고 우리를 방해하고 우리가 원하는 것을 주지 않습니다. 그러면 우리 속에 거만한 자아가 꿈틀거리면서 우리가 순식간에 분노에 사로잡히게 됩니다. 자신이 스스로 규정한 정체성이 있는데 누군가에게 그 정체성이 짓밟히면 참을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내 마음에 상처를 입었기 때문에 보복하겠다고 벼릅니다. 반드시 갚아주겠다고. 두고 보자. 내가 뭔가를 보여주겠다고 속으로 다짐합니다. 그때 우리는 순간적으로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을 잃어버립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도 의도적으로 찾지 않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분노한 다윗 앞에 아비가일을 보내셨듯이 분노한 우리 앞에 우리의 발걸음을 멈춰 세우는 무엇인가를 보내시고는 합니다.
영적 동역자로부터 따뜻한 조언을 듣기도 하고, 문득 핸드폰에 떠오르는 한 구절의 말씀을 보게도 하시고, 어디선가 흘러나오는 은혜로운 찬양도 듣게 하십니다. 근데 그러면 우리는 지금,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그 감정과 내가 지금 하고자 하는 그 행동이 나의 참된 정체성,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정체성과는 어울리지 않는 사실을 갑자기 깨달아질 때가 있다고요. 말씀 한 구절을 봤을 때, 찬양의 한 소절의 가사가 나에게 들려왔을 때 그 분노의 감정과 그 분노의 행동이 잘못되었다는 것이 깨달아진다고요. 정말 그런 순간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사랑하셔서 여러분이 죄를 짓지 않도록 개입하시는 순간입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정말 사랑하셔서 여러분의 신앙적 정체성을 지켜주시려고 개입하시는 순간입니다. 그 순간 우리는 왜 그 보복의 발걸음을 방해하시냐고 하나님께 대드는 것이 아니라 그 순간 나의 발걸음을 멈추게 하신 하나님을 찬양해야 합니다. 그 순간 생각으로 하나님이 떠오르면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되고, 생각으로 하나님의 뜻이 깨달아지면 그 뜻에 순종해야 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우리의 신앙적 정체성을 지켜낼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은 여러분의 신앙적 정체성을 지킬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분입니다. 아빌과 아비가일과 같은 메신저를 보내주시기도 하고 다양한 매체를 통해서 하나님을 떠오르게 하실 겁니다. 그때 여러분, 다윗처럼 반응하십시오. 다윗처럼 그의 정체성을 지켜내십시오. 누가 하는 말에 하나님의 말씀이 담겨 있다면 들으십시오. 그리고 민감하게 반응하십시오. 그러면 오늘 아비가일이 다윗이 생명싸개에 쌓여 있다고, 하나님께서 그를 지키는 자라고 말씀하시는데, 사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싸고 계시거든요. 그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우리가 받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신앙적 정체성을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지켜낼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우리의 신앙적 정체성을 지켜내게 하옵소서. 아무리 화가 나도, 아무리 상황이 어려워도 하나님과 상관없이, 하나님의 뜻과는 상관없이 살아가지 않게 하옵소서. 생각으로 하나님이 떠오르면 하나님께로 돌아가게 하시고, 생각으로 하나님의 뜻이 깨달아지면 그 뜻에 순종하게 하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언제나 그리스도인으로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